해남 땅끝마을 무염 산 곱창돌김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신바람 농산물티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해남 땅끝마을 무염 산 곱창돌김 한톳 백 매 판매합니다. 땅끝마을 무염 산 곱창돌김. 신선함을 담은 땅끝마을 곱창돌김. 곱창돌김은 남해와 서해가 만나는 땅끝마을 앞바다에 자리잡고 있는 땅끝마을 김입니다. 맛과 영양이 풍부하고 김 고유의 향과 빛깔이 좋아 최상품 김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. 해남김은 맛과 영양이 풍부해서 단연 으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우리 식생활에서 빠질 수 없는 김, 맛뿐만 아니라 건강도 챙길 수 있는 땅끝마을 해남김을 지금 드셔보세요. 땅끝마을 곱창 돌김은 김의 엽채 모양이 꼬불꼬불하여 곱창김이라 불립니다. 다른 반찬 없이 맛있는 김만 있으면 밥 한 공기 뚝딱 하실 수 있는 땅끝마을 곱창 돌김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해남 땅끝마을 무염 산 곱창돌김 한톳 백 매, 판매가격 이만 구천구백 원 무료 배송. 해남 땅끝마을 무염 산 곱창돌김 두 톳, 판매가격 사만 구천구백 원 무료 배송. 해남 땅끝마을 무염 산 곱창돌김 한톳 백 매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